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 바로 디지털 지갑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 단순히 암호화폐를 보관하는 곳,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요즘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갑이 결제, 정산, 신원 확인, 심지어는 위험 관리까지 알아서 다 처리하는 어, 하나의 금융 운영체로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자산을 이렇게 담아두는 기능을 넘어서는 거죠. 금융활동 전반의 어떤 음, 중심 허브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 많아지면서 더 빠르고 또 비용 효율적인 결제나 정산 시스템에 대한 요구가 커졌거든요. 뭐 거의 이십사 시간 정산이 가능해진다거나 하는 점들이 이런 변화를 더 빠르게 만들고 있고요.
아, 그렇죠. 이십사 시간 정산은 정말 큰 변화겠네요. 그럼 이 새로운 금융 운영체로서의 지갑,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 금융 생활을 어떻게 바꿀지 어, 핵심 변화들을 중심으로 한번 파헤쳐보죠. 크게 한 세 가지 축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자 경험, 그리고 똑똑해진 자금 관리, 마지막으로 규제와 글로벌 연결성, 이렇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축, 사용자 경험의 혁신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지갑이 훨씬 똑똑해집니다. 사용자가 결제를 할 때 가장 유리한 경로를 얘가 스스로 찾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수수료가 낮거나 속도가 빠른 네트워크 있잖아요. 뭐 베이스나 솔라나 같은 그런 곳을 자동으로 선택해 주는 거예요.
아, 사용자는 그냥 어떤 코인으로 낼지만 정하면 되는 거군요.
네, 사용자는 뭐 유에스디씨 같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그냥 내는데 상점 주인은 이걸 바로 원화나 달러 같은 현지 통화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미 뭐 스트라이프 같은 결제 기업들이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이 사용자 눈에는 전혀 안 보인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그냥 앱에 로그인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지갑이 만들어지고 요즘 많이 이야기 나오는 passkey나 그 계정 추상화, 에이에이라고 하죠. 이알씨 사삼삼칠 같은 거요. 그런 기술 덕분에 뭐 복잡한 개인 키 관리, 이런 부담도 사라지는 거고요.
네, 정확합니다. 사용자 경험이 아주 매끄러워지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프로그래머블 결제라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프로그래머블 결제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매달 내는 구독료 있잖아요. 아니면 직원들 월급 자동 이체 같은 거, 혹은 뭐 특정 조건이 만족되면 자동으로 돈이 나가는 에스크로 계약 같은 것들, 이런 예약 거래나 조건부 거래를 지갑이 알아서 관리해 주는 겁니다. 심지어 관련 영수증이나 뭐 세금 신고할 때 필요한 메모 같은 것도 자동으로 남겨줄 수 있게 되고요.
와, 정말 편리해지겠네요. 뭐랄까 금융 비서가 하나 생기는 느낌인데요.
네, 그렇죠. 사용자 경험이 극도로 간편해지는 방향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축으로 넘어가 볼까요?
똑똑해진 자금 관리와 리스크 엔진. 이건 어떤 모습일까요?
네, 이건 뭐 기업 사용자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지갑 안에서 여러 종류의 자산을 관리하고 운용하는 게 훨씬 쉬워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진 유에스디씨를 실시간으로 원화나 달러 같은 법정화폐로 바로 환전한다거나 아니면 필요에 따라서 뭐 페이팔에서 나온 피와이유에스디 같은 다른 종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즉시 바꾸고 정산하는 기능, 이런 것들이 그냥 기본 기능으로 들어가는 거죠.
아, 지갑 안에서 환전이랑 다른 코인 교환이 바로바로 된다고요?
네, 이미 비자 같은 카드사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정산 시스템 파일럿을 하고 있어요. 기업 간 거래나 상점 정산에 아주 유용하겠죠.
단순히 여러 통화를 관리하는 걸 넘어서 아까 말씀하신 리스크 관리 기능도 중요해지겠군요.
그렇습니다. 그게 아주 중요해지죠. 예를 들어서 여러 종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자산을 좀 나눠서 가지고 있다가 특정 코인의 가치가 좀 불안정해지는 상황, 그 depegging이라고 하죠. 고정 가치에서 벗어나는 거요.
네네, depegging이요?
그런 조짐이 보이면 지갑이 자동으로 사용자에게 경고를 보내주거나 아니면 미리 설정해둔 규칙에 따라서 더 안정적이라고 판단되는 자산으로 자동으로 바꿔주는 기능, 이런 게 핵심적인 리스크 관리 기능이 될 겁니다.
오, 일종의 자동 보험 같은 거네요.
네, 뭐 자동화된 자산 지킴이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미국에서 지금 논의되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 같은 새로운 정책이나 규제가 생기면요. 지갑이 뭐 준기금 고지 의무라던가 그런 관련 규정들을 업데이트해서 자동으로 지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정책 변화까지 자동으로 따라간다고요? 정말 똑똑해지는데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축입니다. 규제 준수 기능 내장과 글로벌 게이트웨이. 이건 좀 복잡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사실 규제 부분이 가장 복잡할 수 있는데 지갑이 이 복잡성을 상당 부분 흡수하게 될 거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케이와이씨나 에이엠엘, 그러니까 고객 확인이나 자금 세탁 방지 절차 있잖아요. 혹은 자금 이동 추적 규칙, 트래블 룰 같은 것들. 이런 규제 요건들을 지갑 자체가 내장하게 되는 거죠.
지갑 안에 그 기능이 들어간다고요?
네. 그래서 사용자가 어느 나라에서 서비스를 이용하던 그 지역의 법규에 맞게끔, 예를 들어 유럽연합의 미카 법안 같은 규정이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신원정보 확인 수준이나 거래 한도 같은 걸 지갑이 알아서 조절해 주는 겁니다.
와, 그럼 사용자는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규정은 지갑이 알아서 챙겨주고요.
네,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규제를 일일이 신경 쓰지 않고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국경 간 거래, 해외 송금 같은 데도 큰 영향을 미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적인 변화 중 하나죠. 해외로 돈을 보내거나 해외에서 결제하는 게 거의 실시간으로 그리고 아주 낮은 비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음, 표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갑이 각 나라의 규제를 이해하고 가장 빠르고 저렴하고 합법적인 자금 이동 경로, 소위 on-ramp와 off-ramp를 자동으로 찾아서 연결해 줄 테니까요.
On-ramp, off-ramp요. 아, 법정화폐랑 암호화폐 바꾸는 경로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며칠씩 걸리기도 하는 국제 송금이 정말 몇 분, 아니 몇 초 단위로 줄어들 잠재력이 있는 거죠.
이야, 정말 지갑 하나에 엄청난 변화가 담겨 있네요. 정리해보면 단순한 보관 도구가 아니라 금융활동의 핵심 엔진, 그러니까 운영 레이어로 자리 잡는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금융, 커머스, 뭐 크리에이터 경제까지 전반에 움직이는 기반 레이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께서 새로운 서비스나 제품을 구상하신다면 이 지갑을 단순한 결제 기능 하나 추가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오히려 전체 시스템의 두뇌, 그러니까 백엔드 시스템의 뇌처럼 여기고 설계 초기 단계부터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분명 거기서 완전히 새로운 사용자 경험이나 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지갑을 백엔드 시스템의 뇌로 설계하라. 아주 인상적인 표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이 지갑의 진화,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셨나요? 앞으로 이 변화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지 계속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